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2020년 9월 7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오늘 경매는 마감이 되었습니다. 근현대 위주 작품 위주로 가겠습니다. 최영림 여인이라는 1970년대 은지의 유채, 은지의 15cm, 11cm, 은지의 유채, 은지의 유화를 그린 작품이 시작가 60만원, 낙찰가 2회 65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문형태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문형태 선생님 8호, 리드미라는 작품, 200부터 시작인데 낙찰가 무려 9번 9회 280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문형태 선생님 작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문형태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블루칩 작하시고 꽤 괜찮게 보입니다. 2017년도 8호 작품이네요. 보셨나요? 아무래도 문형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블루칩으로서 제가 눈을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설종보 선생님 작품 집으로 가는 수국길 80부터 시작인데 낙찰가 1회 80만원. 쭉쭉 가볼게요. 오승윤 선생님 나왔네. 오지호 선생님의 아드님이신 오승윤 선생님의 해녀도 아주 괜찮죠. 바닷가에 해녀도 10호짜리 2001년도 작품 캔버스의 유채, 200부터 시작인데 낙찰가 무려 16회 오승윤 선생님 작품 보고 가겠습니다. 해녀도 보고 그림 작품 감상하시고 가겠습니다. 오자가 한자고 승윤이라는 영어로 기입되어 있는 수결이 있죠. 해녀도 시작가 200부터 시작인데 낙찰가 16회, 최고인가요? 16회. 이번 경매 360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전혁림 선생님 작품 120만원 4호짜리 작품이 유찰되었습니다. 충격입니다. 유찰되었네요. 제가 좋아하는 전혁림 선생님의 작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캔버스의 유채 4호짜리 작품입니다. 유찰되었습니다.
유찰되었지만 아주 괜찮은 작품입니다. 무죄예요, 무죄. 4호 작품이네요. 4호 작품. 쭉쭉 가보겠습니다. 장옥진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종이에 먹으로 된 작품 350부터 시작인다. 낙찰가 3회 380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이문구 선생님의 신사라는 작품 50부터 시작인데 50만원에 딱 낙찰되었네요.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문구 선생님의 산사네요. 산사. 아주 괜찮죠. 아주 짙게 그려놨네요. 멋집니다. 아주, 아주 멋져요. 아주 이문구 선생님. 이문구는 1907년 부산 대신동에서 태어나서 일본을 자주 왕래하며 미술 공부를 했죠. 동경미술대학교 교수이자 서양화부 심사위원이었던 오카다 사부로스케에게 그림을 배우셨죠. 그리고 동경미술대학교 서양화과를 졸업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본인 여성과 1936년도에 결혼을 하셔가지고 이토 우규우란 이름으로 개명하고 일본인으로 귀화하셨죠. 그래서 일본인이십니다. 이문구 선생님 작품 간간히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오승우 선생님 거 나네요. 마찬가지로 오지호 선생님의 자녀이신 오승우 화백님의 1986년도 작품. 어우, 이게 무슨 케냐에서 찍었는지 가나에서 찍었는지 아프리카에서 찍었는지 그림 작품 보고 가시겠습니다. 이런 작품 아주 괜찮아요. 무희와 새라는 1986년도 작품입니다. 1986년도 인물화로서 아주 소장가치가 있을 것 같군요. 쭉쭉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오승우, 오승윤, 전혁림 선생님 작품이 종종 나와 있고, 그리고 종종 유찰된 작품이 많습니다. 이번에 마찬가지로 미술시장은 얼어 있어요. 얼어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온라인 한번 가볍게 보고 가겠습니다. 9월 8일, 오늘 9월 7일이고 내일 9월 8일 프리미엄 미술품, 온라인 미술품 나와 있네요. 김종학 선생님 작품 600부터 시작이네. 현재가 3회 700부터 백화만발이라는 작품 보고 가겠습니다. 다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번에 멋진 작품들 프리미엄 온라인은 최소 500만원부터 시작인 겁니다.
이 작품은 백화만발이라는 김종학 서울대학교 출신 교수님의 작품이시죠. 설악산 화가이신 김종학 선생님은 1937년도 태생이십니다. 아주 많은 작품이 나와있고 현존하고 계시죠. 백화만발이라는 작품입니다. 전 현재 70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700만원. 최용욱 선생님 작품이 나왔네요. 최용욱 선생님 작품 카르마라는 작품. 카르마는 항아리에 구울 때 나오는 그런 균열들을 보는 도자기 항아리, 백항아리 작품입니다. 최용욱 선생님 카르마 작품 보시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카르마 최영욱. 달 항아리죠. 달 항아리 작품입니다. 원작이에요. 원작. 500부터 400부터 시작이네요. 400부터 시작인데 한 점씩 수집하시는 분들 분명 많으세요. 최영욱 선생님의 카르마. 제가 몇 달 전에 또 리뷰를 했던 카르마. 카르마 판화가 아니고 이거는 캔버스의 혼합 재료인 2015년도 정확한 카르마. 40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6회 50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우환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석판화 마찬가지로 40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9회 650 달려가고 있습니다. 꽤 많이 올랐어요. 이우환 선생님 작품. 제가 이우환 미술관에도 부산에 있는 이우환 미술관에도 갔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 리뷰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석판화 보고 가겠습니다. 150개의 limit 작품 중에 126번 작품입니다. 무제네요. 좋은 아니고 뭐 무제라는 작품입니다. 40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650 달려가고 있습니다. 꽤 괜찮은 작품들이 프리미엄 온라인에서 많이 보입니다. 쭉쭉 가보겠습니다. 김덕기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김덕기 선생님 즐거운 나의 집이라는 50호짜리 큰 작품이에요. 아주 큰 작품. 아주 멋집니다. 판화로 나오지만 프리미엄 온라인에서는 역시 그냥 나왔어요. 그냥 나와버렸어요. 점역본부로 그리신 작품 크게 보고 가겠습니다. 즐거운 나의 집. 김덕기 서울대학교 출신 화백님의 작품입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주 아름다워요.
최근에 다뉴브강의 호수라는 독일에서의 작품을 많이 가지고 오셔가지고 전시도 하셨고, 다뉴브강의 그림들은 인터넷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많이들 볼 수 있습니다. 김덕기 선생님 작품 50호짜리 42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2회 440만원 팔려가고 있습니다. 440만원이었어요. 방금 그림은 440만원 현재까지만 아무래도 뭐 500만, 500 가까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왈종 선생님 제주생활의 중독 800만원짜리 작품이 나와 있네요. 현재가 1회 한번 가볍게 보고 가겠습니다. 이왈종, 제가 이왈종 선생님이 작품이 있는 제주도까지 가서 리뷰를 한 유튜버도 있으니까 찾아보셔도 됩니다. 자, 보고 있습니다. 제주생활의 중독 800부터 시작입니다. 골프를 좋아하시죠. 그리고 서귀포 이왈종 미술관 가시면 19금의 작품들도 몇 개 있습니다. 직접 가셔가지고 한번 작품을 감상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1페이지만 보겠습니다. 이로써 2020년 9월 7일 온라인 미술품 리뷰, 9월 8일 프리미엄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아딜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 구독 인원은 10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